부정맥 아까부터 계속 나오는 것 같다. 심장마비였어? 시, 심장, 심장마비? 심장 갈아 꼈는데 고장난 거 달았냐? <laughs> 중국산 달았구만 이거. 아, Made in China가 또 여기서? <laughs> 어.
Come on, John, stay with us.
아, 좀 약간 오프닝을 게임 화면을 많이 넣었네요. 아무래도 제작비 때문이겠지. 음. 일단은 살려보자. 야, 살려줄게. 아, 살려는 드릴게. 한번 해보자. 최대한 빠르게 어, 회복을 시키는지 배워본다고 합니다. 어, 전체 건강 수치, 그리고 이제 상세히 상세빵가 봐요. 호흡기, 음, 면역, 근육. 어, 호흡기가 제일 낫네요. 음, Interesting. 아, 혈액과 세포 단백질을 생성해서 바이오 포인트를 계속 받는데요. 뭐야? 바이오 포인트를 십이 개 모아보세요. 아, 이런 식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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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우야. 아, 맵을 클릭하면 내 포인트가 십사 개 있고요. 다양한, 다양한 아니죠? 너무 많으면 이제 다양한 범주의 항목을 살펴볼 수 있는 거죠. 어, 기침, 인후염, 발열이 있고요. 아, 기침 쪽은 이제 기관지염, 독감, 신종플루가 있고, 어, 발열 쪽은 이제 너무 많지 사실. 어, 어떻게 피부병만 걸려도 발열이 날 수도 있고, 그죠? 세 개의 증상이 겹치는 병명이 무엇인가 알아내는 거죠. 딱 보면 독감 아니겠습니까? 세 개가 겹치죠. 독감. 훌륭합니다. 봤습니까? 사람 한 명 이렇게 또 살립니다 제가. 또 의대 가면은 또 여러분들 방송 누가 합니까? 엠아이티 의대 한번 갈라다 말았다 내가. 독감, 청진기 둘 다 둘 다 할 수 있는데. 아, 청진기로는 이 두 개밖에 안 되는군요. 청진기 검사해보니까 기관지염 독감이다. 어? 이 환자는 항생제면 충분. 효율성 백 퍼센트. 일주일? 좀 예전에 같으면은 기, 그 기관지염 같으면 일주일이면 좀 빡셌는데, 그죠? 아, 이거 좀 느리다. 아, 독하다 했는데 요즘에는 보름이 기본이라. 전체 병 백 퍼센트. 어, 오케이. 이게 백 퍼센트 만드는 게 임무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뭐야? 이게 바이러스인가? 이게? 이거 적혈구, 요거는 백혈구겠지? 아마도 maybe.
아, 두 개로 이런 미친. 음, 인후염과 발열이 아직 있어. 어? 야, 피 터진다, 피 터진다. 신종플루까지 있구만 자네. 어? 녀석. 생활방식. 이게 떨어진 이 내성을 좀 올리는 그런 것 쪽이네요. 이씨. 어, 건강한 생활방식. 야, 그렇게 살면은 야 씨. 어... 아, 휴식. 아, 여기 있구나. 이렇게 질병을 누르고 어떻게 할 건지 보여주는 거구나. 항바이러스계. 휴식하면서 약 먹어. 역시 휴식과 약이지요? 충분한 휴식과 술, 담배, 밀가루, 고기 먹지 마시고. 어떻게 살아 이씨. 죽으라 그래 그냥. <laughs> 아씨. 죽어, 죽을라 그런다 이. 끝. 이렇게 튜토리얼은 끝났습니다. 의과대학 갑니다 저. 이렇게 내 정체가 또 탄로나는구만. 의과대학 가네 또. 이 환자는 내가 집도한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환자분? 환자분 신경계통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자세가 좀 안 좋은 걸로. 환자분 탈모 있으시고요. <laughs> 탈모 증세 있으시고요. 이거 힘든데? 이거 좀 힘들어. 남성 호르몬성 탈모, 아, 약간 의심되고요. 탈모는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환자분. 남 있죠? 와우. 고혈압에 혈액응고에, 어이구야, 파킨슨. 역시 파킨슨이군. 이건 파킨슨이 메인인 것 같아 보니까. 그렇지. 운동해. 운동하십시오. 살고 싶으면 운동해. 어, 진짜 죽어가는데? 혈액순환하고 지금 신경이 지금 거의 죽어간다. 환자분, 이거 좀 진료비 많이 나오겠어. 미리 미리. 오, 잠깐만. 살려야 한다. <laughs> 살려야 한다. 신경재생! 환자가 의지가 없네. 살려고 하는 의지가 없어. 살려야 한다. <laughs> 하하, 이래. 파킨슨병 잡았는데? 생체 시스템 하나가 좀 없어도 돼. 치료하다 보면 그럴 수 있어. 오차범위 내외입니다 지금. 어, 나 아까 엠알아이로 질병 뭐뭐 나왔더라? 그걸, 그걸 알 수가 없나?
자, 살았습니다. 아, 예토재생했고요. 봤어요? 봤지? 예토재생 살아났습니다. 신경계 안정하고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환자분. 아, 처음 뵙겠습니다. 웰컴. 절 믿으십시오. 근데 대부분 환자들이 병 하나로 나누네? 한 세 개 이상은 갖고 와야 되네? 혈액응고 역시 잡았어. 고혈압에 대동맥. 이거 증상 나타난 거는 빨간색으로 표시되는 건가? 아, 아까부터 그럼 빨간색으로 표시된 걸 내가 치료 안 해준 거야? 어, 음. 혈액응고부터 막아야 될 것 같은데? 혈액응고가 심각하잖아. 요번에 처방 개쩔어요. 초음파로 검사를 해봤더니 일단은 혈액응고와 이제 고혈압 발견했고, 추가적으로 복부 대동맥류 잡아낸 것이지요. 이번에 굉장히 좋은데요, 환자분? 혈관내 수술 시작합니다. 검사 효율 삼백 퍼센트? 개쩔어. 나 이번에 개잘하고 있어 진짜. 아, 이렇게 눌러, 누르면 이게 표시되네. 어떤 검사를 해야 될지. 새 증상, 가슴 통증. 아이 그만, 뭐 이렇게, 아니 뭐 병원에 이 <laughs> 야, 개쩔어. 다 발견했어. 많이 아프신데? 아니 뭐 이렇게 여태껏 살아있는 게 신기하네. 여기까지 병원 온 게 신기해? 지금 세 달째 병원에 있어. 세 달째. 여기 지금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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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콜레스테롤. 일단은 가슴 통증부터 잡아주자. 협심증 의심됩니다 환자분. 콜레스테롤의 협심증에 고기 끊고 밀가루 그만 드시고 술 드시지 마시고. 환자분 아직 현기증이 남았군. 배고파서 그런 것 같은데요? <laughs> 부정맥 나왔어요. 부정맥 아까부터 계속 나오는 것 같다. 환자분 끝났습니다. 치료. 증상 없는 것 같아. 저거 끝나면 이제 퇴원하셔도 될 것 같고요. 환자분 거의 반년을 저희 병원과 함께 하셨습니다. 아, 이 제기랄. <laughs> 야, 이 정도로 아프면 엔간해서는. 왜 그래 갑자기? 저기요? 왜 그러는 거야? 미친 거 아니야 갑자기? 심장이식. 심장이식! 생사의 갈림길에 살아남았습니다. 신경계통과 혈액순환 쪽 살짝 빡센데?
심장마비였어? 시, 심장, 심장마비? 심장 갈아 꼈는데 고장난 거 달았냐? <laughs> 중국산 달았구만 이거. 아, Made in China가 또 여기서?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Made in China네. 에, 요거는 서비스로, 서비스로 칠해드릴게. 이거는 저희 병원 실수 맞고요. 인정하는 바이고요. 휴, 살렸습니다. <laughs> 아, 개바빴네. 살렸습니다. 환자분들.